네, 안녕하십니까. 조각가 정현입니다. 반갑습니다. 대부분이 그 한국에서 대학, 대학원을 졸업하고 유학을 이제 가게 되죠. 파리 같은 경우에는 그 학교가 삼 학년, 사 학년 뭐 이렇게 편입이 되는 게 아니라 에꼴 드 보자라는 학교에 일 학년부터 들어가니까 뭐 당연히 그 시간에서 오는 것들이 있으니까 굉장히 부러워했는데, 그것이 아주 쉽게 이제 무너지는 것이, 그게 뭐냐면은 네가 얘기하려고 하는 것이 본인은 나는 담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철학적 사유나 시적 상상력이 안 보인다. 예술에서는 그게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 그게 아니라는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 굉장히 이제 충격적인 거죠. 물론 저는 그 대학교 때나 뭐 이런 거는 어떤 리얼리즘에 경도되어 있었고, 물론 거기서 굉장히 많이 벗어나려고 노력을 했지만 그것이 보여지는 이제 답답함들이 보였었나 봐요. 그래서 그것을 벗겨내는 일, 그런 일들을 시작한 시기가 아니었나. 더 예술에 가까워지기 위해서 나의 쓸데없는 껍데기들을 얼마만큼 더 벗을 수 있을까. 그리고 벗도록 노력하는 그 과정의 시발점이 바로 유학이라는 걸 통해서 됐고, 그래서 그 작업의 진행 과정이라든가 이런 그 생각하는 과정들이 거기서부터 이제 또 새롭게 출발을 했지만 그것은 나한테 익숙했던 게 아니거든요. 거기서는 잘 그리는 건 중요하지가 않아요. 좋은 것이 중요한 거예요. 좋은 것이라는 건 자기 감성으로부터 출발된 것들이 어설프지만 어설픈 대로 어, 그 자기의 감성들을 드러낼 수 있도록 노력하는 어, 표현들을 해내려고 노력하는 그런 과정을 이제 제가 보게 된 거죠. 조각에는 우리는 헤라로, 그 일테면 주걱이라고 얘기하는 그 조석과 용 헤라들이 있는데, 그 헤라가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것 자체는 그만큼 기능이 뛰어나다는 것이고, 그 기능은 아카데믹한 지, 것들이라고요. 그래서 나의 아카데미성을 버리기 위해서는 이 헤라를 버려야 되겠구나. 그래서 내 감정에 와닿는 음, 도구들을 찾았죠. 그게 바로 이제 쇳덩어리로 어, 어떤 그 형태를 만들고 그걸 후, 후, 이제 두들기면서 그 두들겼을 때 가지고 있는 그 단단함과 그 중력들의 힘, 이런 것들이 내 감성하고 와닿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제 작품이 사실에서 어, 심미적인 조각으로 어, 바뀌어가는 중요한 모티브가 됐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그런 식으로 해서 어, 매스를 내 감성의 중량만큼이나 거기에 걸맞는 도구가 필요한 거고, 그 도구들이 에, 결국은 흙이라는 질료에 맞닥뜨리면서 어, 얻어지는 것들로 출발을 해왔고요. 또 하나가 있다면은 내가 이제 벗어야 될 것들이 무엇인가. 나의 제일 무서운 게 그동안 습관화되어 있었던 것들인데, 그 습관화되어 있던 것들을 벗기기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나의 살점들을 뜯어내는 기분으로 벗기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뼈만 남았을 때의 가장 본질과 실존의 근간이 되는 것들이 무엇인 건가, 그런 것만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자 하면서 어, 석고 직조를 했죠. 그건 매스하고 달리 에, 선만 가지고 어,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그런 작업들이 드러나게 됐습니다. 내가 왜 쇳덩어리를 들고 흙을 쳐대겠는가. 이게 뭘 만들어내려고 하지 않고 뭔가 감정을 그대로 즉발적으로 던지려고 하는 건가. 근데 만들기와 던지기, 툭 던지는 그 던짐은 자기 감정에 있었던 것들이 충분히 있을 때만이 가능한 그런 것들이겠죠. 그런 것들을 던졌을 때 그 감정을 전달을 하려고 그러는 것이지 뭔가를 만들어내려고 하는 건 아니었단 말이죠. 그래서 만들기와 그 저기 그 던짐의 차이, 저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랬을 때 그거는 어, 때로는 원하지 않는 형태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던졌을 때 그, 그 반경에서 나오는 그 운동들이 때로는 원하지 않는 것들이 나오면서 그 불규칙한 것들이 마, 나타나고, 그러면서 그 감정을 이제 그 던진 건데, 그것이 에, 대부분 보면 제 작품들은 미완성이었던 것 같아요. 그 미완성이라는 건 뭐냐면은 어, 내 생각이 완전히 정리되어 있지 않았다. 난 지금 이런 감정 속에서 갈등하고 있다. 그래서 갈등과 헤매임을 그냥 드러내는 게 혹시 작품은 아닐까라고 저는 평소 생각을 많이 해요. 그러니까 얼만큼 생생한 것들을 드러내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그, 그랬을 때 생동감과 어, 생명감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드러나면 나 결정체요. 어느 삼십 대 초에 중반인가 침묵을 한번 봤는데, 내가 이게 흙 작업을 하면서 많은 고민들이 침묵 속에 있는 거예요. 침묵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은 이제 그 엄청난 무게를 견뎌낸 채 밑바닥에 있는 것들이잖아요. 그게 단순히 그냥 있는 게 아니라 그 밑에 이제 파쇄석이라고 하는 돌들이 있는데 그게 이제 계속 기차 바퀴가 지나갈 때마다 찍히죠. 그리고 돌, 돌들은 또 움직, 충격이 가서 또 움직이고 또 움직인 상태에서 또 다른 방법으로 이것이 가지고 있는 그 불규칙한 찢기어 있는 모습, 찢김들이 어, 마치 나의 어떤 시련 같기도 하고, 어, 저거는 뭐 감히 정현이 살아온 그 고민들보다 훨씬 더 큰 것들이 있어. 저거 자체가 이미 조각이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뭔가 해봐야지. 근데 나는 그것을 할 만한 내공이 너무 부족했고, 그러다가 오랜 시간이 좀 지나놓고 보니까 아, 난 혹시 그동안 고민의 성숙 과정이 좀 커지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이제 침목 작업을 하게 된 거죠. 어떻게든지 저거가 내가 너무 마음에 드니까. 그래서 시작을 했고, 그래서 초기에는 자, 저 침목, 나무, 어, 어, 나무는 어, 깎아야 돼. 어, 좋아. 그 침목이 굉장히 강한데 저거를 도끼질을 좀 해봐야겠는데. 그래서 그거를 찍어서 깨내는 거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카데믹이 생각했다면 끌을 생각했었겠죠. 근데 나는 이제 아카데미는 이제 벗어났으니까 도끼를 찾은 거고, 그 도끼로 이제 예, 찍어서 어, 작업을 이렇게 초기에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 얘기가 너무 잘 드러난 거야. 근데 침목이 안 보여. 침목을 많이 깨버렸으니까. 그 사이를 후벼 팠으니까. 작품은 좋으나 내가 왜 에, 침목을 선정했는지, 그 침목의 그 질감들이 많이 그 없어져 버리니까, 그러니까 침목에 대한 존중은 침목을 고스란히 드러내야 되겠다. 그래서 아주 인체 형상의 단순한 것만 딱 잘라가지고 결국 단순 형태. 제가 흙 작업에서 질감 하나하나 붙이고 깎고 후벼 팠었던 거하고는 전혀 다른 단순한 형태가 나올 수 있었던 거는 질감을 많이 보여주기 위해서, 그 질감 속에 침목의 목생이 다 들어있다. 그리고 나는 그 시련이 다 들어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단순 구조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거고, 그러면서 어, 작업 전개가 서 있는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단순성들이 다 존중하자. 침목을 이 살아온 질감들을, 질감은 정신이니까, 질감은 역사니까, 시간이니까, 그래서 그걸 드러내려고 이렇게 단순 구조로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것이요. 그러면서 아, 조각이라는 거는 똑같은 형태를 어떤 재료로 썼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이미지와 이야기와 모든 것이 완전히 달라지는 것들을 이제 알게 됐어요. 이 침목 작업을 많이 했는데 여기 이제 작업들은 두 다리와 몸통 그리고 가운데에 단전서부터 끌고 올라가는 어떤 정신적인 시련만큼이나 강한 정신들이 연결돼서 이루어지는 어, 시련들을 다 잘 이겨낸 정신성을 얘기를 한 거거든요. 근데 어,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다른 생각이 들더라고요. 가운데 재료는 분리시키자. 이것이 얘기하는 시련과 정신을 재료를 분리를 해보자. 그러면 스테인레스라든가 뭐 아니면 알루미늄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하면서 어, 시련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이겨내는 힘이 더 중요한 게 아니냐. 그래서 그 정신만을 좀 부각시키는 의미에서 다른 재료를 써서 그거에 대한 단단함들을 꽉 잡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그런 재료를 써봤습니다. 어느 제철소에 갔더니 이 덩어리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 저는 이게 세멘트 덩어리인 줄 알았어요. 그냥 그게 허예요. 회색빛이에요. 어, 이게 쇳덩어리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역할이 뭐냐? 어, 이게 어떻게 해서 이런 형태가 나왔냐? 그랬더니 이십오 미터 높이에서 자석으로 끌어올려서 떨어뜨리는데 십오 톤서부터 이십 톤 되는 그 속이 꽉 차 있는 것들을 떨어뜨려요. 제철소는 철이 중요하잖아요. 그걸 부셔야죠. 부셔서 철은 철대로 다시 또 용광로에 가야 되기 때문에 그게 이제 가장 원시적인 방법이 쇳덩어리를 그걸 부셔버리는 거예요. 어, 수직 강하의 단순 노동에 무한 반복에 이런 것들을 사, 오 년, 오, 육 년, 칠, 팔 년까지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덩어리가 그걸 부시면서 그 무게의 마찰 때문에 자기 몸이 잠깐만 어떤 때 깨져버리고 어떤 때는 짓눌러지고 어떤 것들은 파이고 이런 질감들이 있더라고요. 아, 이거는 잘 읽혀지지는 않지만 자기 몸을 깎아먹는 시련들을 보면서 이건 내 작품 아니야? <laughs> 이런 생각이 확 들어왔던 거죠. 겉에 있는 거 걷어낼 거 걷어내고 또 생으로 그냥 갖다 놓은 게 아니라 이제 깎을 건 다 내고 그라인더를 정리하고 그 맛이 또 좋으려면은 그냥 놓는 게 아니라 그냥 바깥에다 뭐 한 일 년씩 놔두면 이제 비 맞고 그러면서 녹이 슬고 녹이 슨 위에다가 또 왁스도 칠해보고 그러면서 그, 그때 그, 그 단단해. 이게 결국은 단단함이잖아요. 그 단단함의 그 표면 처리를 제가 이제 만들죠. 그거는 하루 이틀이 되는 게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그거를 계속 변화 과정을 보면서 왁스칠을 하고 또 비 맞으면서 어느 부분은 또 녹슬고 또 왁스칠하고 이러면서 그렇게 한 거죠. 그냥 재료의 발견이고 그 재료를 존중한 거고 재료를 그냥 갖다 놓은 거예요. 하지만 그걸 왜 갖다 놨느냐? 그 왜 갖다 놓은 이유는 조금 아까 얘기했듯이 어, 시련의 결정체, 이만큼 시련을 겪은 물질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나한테는 벅차지만 벅찬 대로 어, 나는 감에 따라가지도 못하지만 그 시련을 그냥 그거를 갖다 놓게 된 거죠. 나하고 동시되실 때의 내 작품이라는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꼭 동시시키지 않아도 나는 그런 거를 보아왔습니다. 저는 시련 덩어리들을 보아왔습니다. 그렇지만 그 시련들은 결코 비참하거나 비루하거나 처절하지 않습니다. 여기는 당당함과 뭐든지 뚫고 일어날 수 있는 힘이 보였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갖다 놓게 됐습니다. 뭐 한전에서 입찰을 통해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전보산대를 꽂고 정, 전선을 연결해주고 뭐 이런 일을 했어요. 근데 그 저희 그 형제가 아홉이거든요. 근데 아홉을 그 대학교를 이제 보내신 거죠. 저희 아버지하고 저와는 아직도 한마디 대화도 기억이 안 나요. 오로지 일만 하셨던 사람이에요. 성실하게 자식 아홉 그 부담스러운 일을 다 해내셨는데 그런 것들이 저한테는 그 존경 너머에 있어요. 그 대화가 기억은 나지 않지만 그렇게 사셨던 아버님에 대한 존경, 그 사업을 하셨던 것들에는 그 상징적인 게 그냥 저는 전보산대로 보였고, 뭐 전보산대는 심지는 않았어요. 어, 전선을 연결하셨던 거고. 그렇지만 내가 어, 그동안 생각해 왔었던 어떤 상승과 그 당당한 뻗어 올라감하고 그 전보산대가 일치가 되더라고요. 전보산대만 있지만 이제는 그 다음에 철조로 작업을 했어요.
음, 철조 작업은 철근 중에서 그 또 역사가 있어요. 그 철근이 살아온 철생이 <laughs> 있는데, 예를 들어서 주물공장에서 거푸집 위에 그걸 단단하기 위해서 철근을 용접을 하고 그 안에 있는 쇳물을 다 부은 다음에 이제 깨부시기 위해서 그거를 뜯어내죠. 망치로 치면 뜯어지면은 그 용접 자국들이 있어요. 그 용접 자국을 아, 아, 뭐, 아, 저, 저, 손톱만한데 그것이 형태들이 다 달라요. 손톱만한 것이 불규칙하게 여기저기 붙어 있는데 이것도 시련의 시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아주 시적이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높이 세워본 거죠. 잘라서 피워서 그래서 쫙 뻗어 올라가게 해서 그 안에는 손톱만한 것들이 첨첨히 쫙 박히고, 보통 이제 사람이 하면은 자기 의지대로 여기 붙이자 저기 붙이자 이렇게 하면 읽혀지는데, 그게 참 읽혀지지 않는 불규칙함들이 점들이 이렇게 쫙 있는 거를 보면서 그것 또한 우리의 삶의 그 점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것들이 이제 뻗어 올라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멀리서 보면 그냥 천보산 때처럼 선밖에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그 이야기들을 조금씩 더 담기 시작했죠. 지금 성북구립미술관에 있는 거는 그런 점들은 없어요. 그런 점들은 없고, 오히려 폐철물점에서 녹슨 것들을 사서 잘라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일일이 위치를 잡아서 한 건데, 위치와 각도와 이거는 뻗어 올라가는 것뿐만이 아니라 오히려 거꾸로 위로 상승하는 작업인데 거꾸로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기도 하고 방향이 뒤엉켜져 있는 상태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 안에는 끊임없이 갈등, 갈등들이 뒤엉키면서 올라가는 거지 오름 그 자체는 아니다. 그 사람은 끊임없이 그 갈등과 시련들이 뒤엉켜서 끌고 올라가는 그런 작품들을 한 것이 이제 성북구립 미술관에 있는 작품입니다. 드로잉은 대부분 뭐 그때그때의 감정들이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그 감정들이 충분하면 충분할수록 던져지기는 쉽고, 그래서 드로잉을 하는데 그 하는 이유 자체도 그렇죠. 예를 들어서 조각 같은 경우에는 하면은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씩 걸리는 것들이 많아요. 하지만 그 안에는 많은 그 감성의 변화들이 있죠. 그 조각하고 직접 관련돼 있지 않는 감성들도 있고, 그걸 끄집어내고 싶어하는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그 일단 정해놓은 조각 속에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어 제가 드로잉을 쭉 해왔지만 좀 더 적극적으로 드로잉으로 밀고 나가고 싶은 거는 내 속에 있는 것들을 그게 전혀 다른 신경선 세포들이 움직이고 있는 것들도 잡아보자. 그래서 그거를 모아보자. 그래서 그런 것들이 모아지면서 또다시 나를 형성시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하죠. 근데 처음에 얘기했듯이 그, 그 감성을 이 나오기까지는 절대 내 속에 없으면 안 나오는 거니까, 안 나온 게 아니라 나와도 형식적인 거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에, 지금 당장 뭘 넣겠다고 딱 되는 게 아니라 내 속에서 충분히 소화가 됐을 때 에, 그것들이 다시 나올 수가 있죠. 그때는 즉발적일 수도 있지만 즉발적인 걸 만나내, 만나기 위한 풍부한 것들은 시간이 많이 걸리죠. 그래서 그런 차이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드로잉은 조각을 위한 드로잉이다. 난 조각가니까 모든 걸 조각에 집중해서 모든 걸 만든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미술하는 사람들이, 예술하는 사람들이 나에게 여러 가지를 다 잡아놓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드로잉을 풍부하게 펼쳐보려고 하는 거죠. 중요한 거는 경험과 이런 것들은 단순간에 얻어지는 게 아니라 오랜 시간을 가지고 있을 때, 그 시간의 축적이 있을 때 그것이 인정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번뜩이는 아이디어가 아니라 시간의 축적, 그 안에 들어있었을 때의 많은 이야기들이 결국은 무게감과 중심감이 생기는 것 같았어요. 그런 재료들을 보면은 그 시간만큼이나 가지고 있던 요소들을 나는 감당하기가 쉽지 않고, 그러면은 어 저는 제 작품으로 갈 때 그만큼 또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때로는 오 년, 십 년 동안 강원도 고성에서 탄 산불에 이것 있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이천십구 년도 이십, 이십일, 이십이, 지금 이제 한 사 년 됐네요. 저기서 얘기하려는 게 뭘까, 저 재료가 얘기하는 게 뭘까를 단숨에 나올 수 있는데 그 단숨은 시간이 필요해요, 저한테. 딱 이, 이런 거야 하면서 나올 수 있는 거는 나한테 시간이 많이 필요하다. 재료의 시간이나 내 속에 있는 시간이나 그 시간은 항상 오래 걸리고 더디고 조심스럽고 그러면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